이번에 답은 3번이라고 아까 얘기했던가요? 네, 시작할게요. 그럼 범위 설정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The wording of positive, neutral, and negative feedback should 앞에서 끊어낼게요, 일단은. 이 wording이 표현법이에요. 적어놓을게요. 형광펜 칩니다. positive가 있고 neutral이 있고 negative가 있어요. 한 가지만 얘기한 게 아니에요. 긍정적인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긍정적이고 그리고 중립적이고 그리고 부정적인. 아, neutral은 중립. 됐죠? 자, 긍정적, 중립적, 부정적 피드백의 표현법이라는 것은 should be tailored. 원래 tailor가 재단하는 거거든요. 몸에 맞춰서 재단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서 의미는 맞추는 거야. 맞춰주는 거야. 그래서 맞춰줘야만 합니다. 이러한 표현법은 맞춰줘야만 합니다. 어디에? To the ability level. 능력 수준에. 그리고 personality. 뭐죠? 성격에 따라서. Of the student. 학생의 능력 수준과 성격에 따라서 재단되어져야 되고 맞춰져야 된다. 됐나? Tutor. 보통 tutor를 교사라 그래요. 쌤이죠, 쌤. 교사. Tend to. 얘들아, tend to 뜻이 뭐죠? 경향이 있다, 맞나요? Be reluctant to. Reluctant 꺼려하다죠. 꺼리다. 꺼리는 to give negative feedback. 됐죠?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을 꺼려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쌤도 사실은 그래. 뭔가를 말을 해줘야 되고 막 혼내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잖아. 그지? 그래서 좋은 말을 뭐 하고 싶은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요거 even when the student contribution are incorrect. Contribution이 여기에서는 의견이 되겠네요. 이런 단어를 좀 주의하세요. 알겠죠? 자, 심지어 학생들의 의견이 정확하게 맞을 때조차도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을 꺼려합니다. 이게 지금 뭐죠? 범위 설정. 그런데 이거를 참 우리가 예측 많이 한다니까요. 근데 실제로 여기서는 뭐냐면요. 이게 이제 이 교사의 그런 행동이 잘못됐다? 그게 아니야. 지금 여기서 주제문은 뭐 나왔죠? 첫 번째 문장이죠. 그죠? 피드백이 긍정적인 것도 있고 중립적인 것도 있고 부정적인 것들, 이런 표현법들이라는 게 맞춰져야 된다니까요. 빨간 펜으로 이 부분입니다. Should be tailored to. 이게 제일 주의. 실제로 여기에서는 예시가 에서 시작한 거야, 알겠니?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범위 설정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럼 확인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세요. 갑니다. They tend to be polite rather than. 역시 뭐하는 경향이 있지. They는 당연히 누구겠니?
교사.
교사. 그렇죠? 이 교사들은요. Tend to be polite rather than giving face straight and feedback. 혹시 face의 의미가 뭔지 아시죠? 얼굴. 근데 어떤 의미도 되냐면 체면. 그 체면을 차리게 하다는 얘기가 면이 얼굴 면자를 쓰잖아. 맞죠? 그죠? 그래서 얼굴을 뭐 보존하다 뭐 이런 의미로도 쓰이긴 하는데, 자, 여기에서 이 아이 단어 뜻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체면을 손상시키는 뭐 이런 의미예요. 적게. 아, 단어 봐야겠다, 선생님도. 뭐라 적혀있지? 맞죠? 체면을 손상하는, 시키는 게 아니라 하는 데 있구나. 정확히 하자. 체면을 손상하는. 그러니까 얼굴을 위협하는 의미잖아. 말 그대로 본다면. 근데 아까 얼굴이 이제 체면의 의미라고 얘기했잖아요. 표정을 뭐 이렇게 하는. 그래서 체면을 손상하는 피드백을 주는 거라기보다는 polite하게, 즉 공손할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that run the risk of lowering the students' confidence. 됐죠? 이때 run the risk는 같이 밑줄 그어보세요. of까지. 그냥 어떤 위험이죠. run이 달리다 의미가 아니라 그쪽으로 향해 가는 거니까. 그래서 학생들의 자존감을 낮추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체면을 손상하는 피드백을 주기라기보다는 polite하는 경향이 있대. 이렇게 된다. 알겠니? 그래서 rather than 앞에서 끊어내. 그래서 굳이 이렇게는 이렇게 괄호치고 하면 됩니다. 됐죠? 그죠? 이 말은 바로 앞에 있던 reluctant to give negative feedback과 같이 연결되잖아요. 맞죠? 세 번째 갑니다. De Mellos and Griesser, 이 두 사람은요, have reported that 보고를 했는데 students with low knowledge of learn STEM. 이 STEM이 뭐냐면요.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 됐죠? 이게 되게 중요한 과목들이죠. 맞죠? 이러한 중요한 과목들을 배우는데 낮은 어떤 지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잠깐만요. 낮은 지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STEM이라는 주제를 더 낮게 배운단다. Better with a supportive. 요거 형광펜입니다. 그리고 empathic feedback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다시. 자, 이 학자들은요, 보고를 했는데 학생들, 여기서부터 주어입니다. 좀 지식 수준이 낮은 학생들은요, 이러한 STEM 토픽들을 더 잘 배운대요. 어떤 거에? 자, 보세요. supportive가 지지하는 이제. 그리고 이거 empathic 이게 뭐냐면 공감인가요? 공감할 수 있는, 그죠? 그래서 공감할 수 있는 피드백에 더 잘 적응을 한대요. 그래서 예를 들면 I know the material is difficult. 아, 그 소재가 되게 어렵다라는 거 알고 있어. 또는 Most students miss this. 대부분이 이거 다 틀렸네. You can get this if you keep trying. 이거 계속하게 되면 너 잘할 수 있을 거야 같은 거. 됐죠? 뭐보다? 끊어. With short, clear, unemotional feedback. 감정이 없는 피드백, 분명하고 짧은 감정이 없는 피드백보다는 어떤 거? 야, 너 틀렸어. 뭔지 알겠니? 길지만 헷갈릴 필요가 없는 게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까지가 끝났대. 그제? 다시 한번 볼게. 뭔가를 지지하고 응원하고 공감할 수 있는 피드백에 더 잘 반응하는 학생들이 있기는 있어. 맞지? 그죠? 그러니까 일단 지식 수준이 조금은 떨어지는 학생들 됐나요? 이런 들한테는 이 아이한테는 뭐니? Positive잖아. 첫 번째 문장이 긍정적인 거죠. 맞죠? 그죠? 자, 뒤에 갑니다. 3번 답이라 그랬어요. 일단은 요거 좀 이따 읽을게요. In contrast, 빨간 펜으로 형광펜입니다. 대조죠. 그럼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부정적이 나오겠죠. 확인합니다. High knowledge learner, 지식 수준이 높은 학생들, 이 학습자들은 actually show lower learning, 더 낮은 학습을 보여주는데 from this 이러한 empathic short response, 공감할 수 있는 짧은 반응으로부터 학습을 좀 더 학습 수준이 떨어지게 된다. 낮은 학습도죠. 그래서 이때 learning을 학습도라고 그럴게요. 그게 더 낫겠다. 그래서 낮은 학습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Perhaps, 아마도 because 이것 때문인데 원인 나옵니다. They appear artificial or patronizing. 아까 patronizing 나왔죠? They 형광펜 칠게요. 이제 they는 사람이 아니에요. 뭐죠? 방금 앞에 나왔던 short response, 즉 공감이 있는 이런 어구들입니다. 알겠어요? 이게 뭐처럼 보이는데 인위적이고 인공적이고 그리고 patronizing, 깔보는 듯한. 그래서 이런 아이들한테는요, 차라리 "야, 너 틀렸어." 이게 더 낫다고. 감정이 없이 "야, 이거 너 틀렸으니까 다음부터 이건 틀리면 혼나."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다고, 학생들마다 다르다고 이런 얘기잖아. 연결되는 거 맞죠? 자, 마지막 겁니다. Once again, 한 번 더 얘기를 합니다. Intelligent adaptation, adaptation, adaptation이 뭐니? 네, 적응이요, 적응. 맞죠? 그래서 이게 뭐라고 돼 있어? 잠깐만. 지능적 조정이라 돼 있구나, 여기서는. 지능적 조정 of the short feedback to the learner. 학습자에게 짧은 피드백의 지능적 조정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조정이라는 게 적응하는 것. 그죠? 적응시키고 조정하는 것. 이게 첫 번째 했던 게 맞춰주는 tailored하고 같은 말이잖아요. 맞죠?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은 딱 연결이 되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까 우리 이렇게 되면 2번과 4번의 문장에서 연결될 때는 지금 뭐죠? 네, in contrast가 가장 중요한 거였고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이와 대조적으로 맞죠? 자, 3번에 있는 거 한번 간단하게 봅시다. The learning environment is likely to be affected by the ambitious and learning environment, 학습 환경은 is likely to be affected. 뭐죠? 영향을 받는 것처럼 보이는데 by an ambitious, ambitious가 야망이죠. 그죠? 그래서 야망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말 안 되겠죠? Competitive climate라는 게 뭐냐면 경쟁을 하는 그러한 기후, 분위기 이런 거에서 또 영향을 받는다. 요거는 내용에서 조금 벗어나는 문제. 됐죠, 여기까지? 자, 단어 정리합니다.